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9월 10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24장 61절에서 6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사람이 살면서 힘이 없고 괴로울 때가 많이 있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누군가가 날 위해서 한 사람도 내 마음을 알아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때요? 그 어려울 때 내 마음을 알아준 그 한 사람은 그 사람이 나를 좋게 생각하던 친하게 지내던 안 그렇던 간에 어때요? 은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살다 보면 이러한 은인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터놓을 상대가 없고요. 내 마음을 알아줄 사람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강의 각 대교들이 가면 힘내! 넌 할 수 있어. 넌 소중하잖아. 기타 등등의 좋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돼주는 친구의 전화번호들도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살 상담소입니다. 적어도 자살은 막아보겠다는, 그렇게라도 전하면 어때요? 속은 후련합니다. 그처럼 여러분, 사람은 100% 나를 알아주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만드시고 택하시고 하나님은 택하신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심을 믿으시고 그럴 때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마음을 터놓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위로받은 이삭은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괴로울 때도 하고 소망이 있을 때도 합니다. 이삭은 어떻겠습니까? 그의 낙은 어쩌면 어머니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없으니 얼마나 마음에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럴 때 이삭은 기도하였습니다. 낙심이 될 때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위로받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 61절에서 63절까지 보면 리브가가 자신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이삭을 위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삭은 해가 저물 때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 멀리 낙타들이 들어오는 것을 봅니다. 이삭의 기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제 예상으로는 두 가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는 어머니를 잃은 슬픔에 하나님께 위로를 간구하는 기도. 하나는 이제 내 아내를 데리고 올 것인데 언제 어떤 사람이 올지 기대하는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으로 입은 상처는 또 다른 사랑으로, 사랑으로 입은 상처는 또 다른 사랑으로 치유받아야 한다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아픔이 이 세상의 것으로 이루어졌다면 또 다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시길, 치유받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위로받은 이삭은 간증을 듣고 기도의 확신은 얻습니다. 엘리에셀이 이 모든 일을 이삭에게 이야기할 때 이삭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올 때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하나님을 내 편 만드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64절에서 66절까지 보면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리고 종에게 누구냐 묻습니다. 그러자 이삭이라고, 내 주인이라고 하자 리브가는 그의 얼굴을 가립니다. 그리고 종은 이삭에게 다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삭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우리는 기도는 나의 삶에 확신을 줍니다. 왜냐하면 엘리에셀도 기도했고 자신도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확신이 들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것도 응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을 때 여러분, 아니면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위로받은 이삭은 사랑을 배워갑니다. 사랑은 사랑받아본 사람만이 사랑을 할 줄 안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 그대로 나눠주는 사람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삭은 그 받은 사랑을 리브가에게 줄 뿐만 아니라 리브가를 통해 새로운 사랑을 배워옵니다. 어쩌면 이삭은 온실안의 화초처럼 사라의 보호와 관찰 속에서 컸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마엘이 놀렸을 때 사라는 그의 어머니와 그를 쫓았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삭을 절대로 건드리지 못하는 사랑을 받았기에 배려가 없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다른 사람을 배려할 뿐만 아니라 동물까지 생각한 마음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이러한 리브가를 통해 새로운 사랑을 배우죠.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 받은 사랑, 배운 사랑 잘 전달하시는 하나님의 메신저, 사랑의 메신저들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 67절을 보시면 이삭이 리브가를 데리고 사라의 장막으로 가서 사랑하고 어머니 장례의 위로를 받습니다. 저는 우리가 새로운 사랑의 시작이고 배움이고 눈을 뜬 줄 믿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죄인이었을 때는 나만 알았습니다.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새로운 삶, 사랑을 깨닫고 남도 배려하고 그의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방법을 배웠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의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에게 전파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이 우리를 통해 임하도록 기도하시고 힘쓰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